1899년 조선에 도착한 미국 외교관 윌리엄 프랭클린 샌즈는 조선에서의 경험을 담아 1930년에 책 극동회상사기를 출간했습니다. 그는 제물포항에서 만난 조선인들이 회색, 푸른 눈동자에 붉은 머리칼을 지닌 경우도 있고 키도 180cm를 넘는다고 묘사했습니다. 그에 앞서 5년 전 한국에 온 영국인 이사벨라 버드 비숍은 한국과 그 이웃나라들이라는 책에서 한국인은 참신한 인상을 주었다. 그들은 중국인과도 일본인과도 닮지 않은 반면에 그 두 민족보다 훨씬 잘생겼다. 한국인의 체격은 일본인보다 훨씬 좋다라고 썼죠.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두 외국인이 묘사한 한국인은 우리가 알고 있는 한국인 이미지와는 상당히 다릅니다. 우리가 소위 한민족이라 부르는 이들 중에는 눈동자가 회색이거나 푸른색인 사람이 없고 머리칼이 붉은 사람도 없으니까요. 더구나 비숍이 체격이 훨씬 좋다고 쓴 것은 더 이상해 보입니다. 1800년대 말이라면 먹거리가 풍족하지 못했을 텐데 키가 180cm를 넘는 거구라니 이상하죠. 하지만 그들이 특정 계급, 예를 들어 백정을 본 것이라면 이런 묘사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단군의 자손이자 한민족임을 자랑스럽게 여겨온 우리는 단일민족이라는 단합을 강조해왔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다양한 생김새를 지닌 사람들이 존재하고 영상을 보는 여러분 중에서도 주위에서 너 혼혈이야 라는 말을 들어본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저 역시 받아본 질문이기도 하죠. 왜 그럴까요? 이유는 우리는 단일 혈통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삼국시대, 아니 그 이전부터 한반도는 북방 유목민들의 이주가 이어져 왔고 이들의 피가 점차 섞이며 오늘날 우리가 아는 한국인의 모습이 형성되었습니다. 전 세계 어디에도 진돗개 같은 단일 혈통의 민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일민족이라는 개념은 수사적으로 표현할 수 있을지 몰라도 과학적으로는 현실과 거리가 있는 이야기죠. 그런데 한국에 온 외국인들 중에는 성씨, 즉 가문을 이룬 이들이 있는데 혹시 여러분은 삼국지 제갈공명의 직계 후손이 한국에 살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삼국지를 소설, 만화, 영화 또는 드라마 등 다양한 형태로 접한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책을 직접 읽지 않았더라도 제갈량이란 인물의 이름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텐데 제갈공명으로도 잘 알려진 이 인물은 유비의 책사로 삼국지 최고 브레인으로 위나라에 맞서고 촉한을 건국한 개국 공신으로 그리고 주군에게 절대 충성한 충신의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갈량은 키가 8척이나 되는 준수한 외모뿐만 아니라 발명과 전략에도 뛰어난 재능을 지녔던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비의 삼고초려로 등용되어 촉한 건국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죠. 그의 정치 및 군사적 조언은 여러 전투에서 승리를 이끌었고 특히 적벽대전에서 그의 전략은 유비와 손권연합군이 조조군을 대파하는 데 크게 기여하기도 했죠. 이 전투에서 그는 조조군으로부터 10만 개의 화살을 얻어내고 바람 방향을 바꿔 남동풍을 이용한 화공전술을 펼치는 등 신기에 가까운 지략을 보여줌으로써 단순한 지략가를 넘어 거의 초인적인 모습으로 묘사되고 있는데요.
그런데 삼국지 최고 브레인으로 꼽히는 제갈공명의 후손이 한국에 뿌리내렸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한때 인터넷에서 한국에 있는 제갈공명 후손들이라는 글이 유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만두집 입간판 사진을 올렸는데 간판에는 만두를 처음 만들었다는 제갈공명의 후손이 하는 만두집, 제갈량의 절구만두 대표인 제가 65대 자손입니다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보통 음식의 어원 또는 기원을 두고 다양한 설이 존재합니다. 만두도 그러한데 만두라는 음식 그리고 그 단어는 중국에서 기원했다는 설이 있습니다. 삼국지로 유명한 제갈량의 남만정벌에서 그 기원을 찾을 수 있죠. 전설에 따르면 제갈량이 현재 베트남과 미얀마에 해당하는 남만을 정벌하고 당당하게 귀환하던 중 거센 풍랑을 맞닥뜨리게 됩니다. 이를 극복할 방법을 찾던 제갈량은 현지 풍습을 따르기로 결정하죠. 당시에는 자연재해는 하늘의 분노로 인간의 머리 49개를 바쳐야 한다는 미신이 있었죠. 하지만 제갈량은 그와 함께 생사고락을 함께한 부하들을 희생시킬 수 없어 밀가루를 이용해 사람의 머리 모양 빵 49개를 빚어 제사를 지냈습니다. 이것이 만두의 기원이라는 설이 있는데 여기서 두는 머리두를 뜻하니 적절한 기원설이 아닐까 합니다. 1800년 전 위초고 삼국의 패권다툼 속에서 제갈공명은 단 40세의 승상의 자리에 올라 그야말로 1인지하 만인지상의 위치에 오릅니다. 하지만 그에게도 깊은 고민이 있었으니 바로 자식이 없다는 점이었습니다. 현대의 시각으로는 낯설지만 당시 사회에서는 아들을 두어 대를 잇지 못하는 것은 큰 불효로 여겼죠. 제갈공명은 어렵게 47에 첫아들 제갈첨을 얻었고 이는 유일한 친자였습니다. 하지만 제갈첨은 아버지와 달리 빠르게 두 아들을 두었으나 안타깝게도 면죽관 전투에서 30대 중반의 나이로 장남 제갈산과 함께 전사하고 맙니다. 역사에 따르면 차남 제갈경만이 전쟁에 참전하지 않아 살아남았고 그의 아들 제갈충이 신라로 귀순하면서 후손들이 한반도에 뿌리를 내리게 됩니다. 한나라가 멸망하고 아버지와 형이 전사하자 13세의 제갈충은 신라 미추왕 시기에 한반도로 망명해 지리산에 정착하게 됩니다. 이후 그의 후손들은 신라에서 벼슬을 지내거나 일부는 다시 중국으로 돌아가는 변천을 겪습니다. 그러다 제갈공명의 20대 손인 제갈공순이 신라 흥덕왕 때 공식적으로 귀화하며 한국 제갈씨 가문의 중시조가 되었습니다. 즉 신라로 망명한 제갈공명의 4대 손 제갈충은 현재 한국의 제갈씨 가문의 뿌리가 된 인물이죠. 그러니까 한국에 살고 있는 위 성씨들은 제갈공명은 물론 유비의 후손이기도 한 셈입니다. 그런데 한국의 제갈성씨는 제씨와 갈씨 그리고 제갈씨 세 분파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고려 8대왕 현종 시기 제갈씨 가문의 32세 손 제갈한은 학문과 인품으로 크게 이름을 떨쳤습니다. 현종은 그의 명성을 듣고 직접 벼슬을 권했으나 제갈한은 이를 끝내 사양하죠. 이에 감탄한 현종은 그의 두 아들에게 각각 성을 나누어 하사했습니다. 형 제갈홍은 제씨로 하여 낭야군에 봉해졌고 동생 제갈형은 갈씨로 하여 남양군에 봉해졌습니다. 남양이라는 이름은 제갈량이 은거했던 중국 형주 남양에서 유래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제씨와 갈씨가 나뉘어졌고 구한말 고종시기 성씨 환원운동이 일어나며 일부 제씨와 갈씨 가문이 제갈씨로 복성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제갈, 제, 갈, 삼성이 존재하며 통계청 인구조사에 따르면 제씨는 약 21,976명, 갈씨는 2,086명, 제갈씨는 약 5,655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혹시 진주 촉석루에 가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촉석루 바로 옆에는 쌍충사적비가 세워져 있는데 이것은 임진왜란 의병장 제말과 그의 조카 제홍록을 기리기 위한 기념비입니다. 이들 역시 제갈공명의 후손이죠. 고성 출신의 제말 장군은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의병을 모아 김해, 웅천, 정암, 의령 등지에서 왜적과 싸워 공을 세워 곽재우 장군과 함께 공적이 장계되어 성주 목사로 임명되었습니다. 하지만 1년도 지나지 않은 1592년 선조 25년 성주 대첩에서 전사했죠. 그의 조카 제홍록 역시 임진왜란 중 이순신 장군 막하에서 공을 세우다 1597년 정유재란에서 전사했습니다. 자칫 사라질 뻔했던 이들의 공을 부각시킨 인물은 조선 제2대 성군으로 꼽히는 정조. 정조는 임진왜란 전쟁 사료를 연구하다 그 공을 발견하고는 그 공이 노량제첩에 비해 적지 않다며 제말장군을 병조판서에, 제홍록에게는 병조참판의 직위를 추증해 진주 촉석루와 성주에 각각 쌍충각과 비석을 세우도록 했습니다. 쌍충사적비는 거북 모양의 받침돌 위에 비석을 세우고 머릿돌에 두 마리 용이 여의주를 물고 있는 형태로 당대의 충성과 용기를 상징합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 일본군에 의해 훼손되었다가 1961년 시민들이 현재 위치로 옮겨 재건되었죠. 사실 제씨든 갈씨든 제갈씨든 세계 성씨를 모두 합쳐도 우리나라 전체 인구수 중 고작 0.06%에 불과할 정도로 희귀한데, 우리에게 가장 잘 알려진 인물 중에는 스케이트 전 국가대표 제갈성렬이 있고 영화 7번 방의 선물로 유명해진 배우 갈소원이 있습니다. 그런데 약 20년 전 갈씨성이 급격하게 줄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지난 2001년 6월 남양갈씨 청주금파 1300여 명은 서울지법 의정부 지원에 복성재판을 신청해 승소했습니다. 즉 원래 성을 되찾아달라는 것이었는데, 왜냐면 갈씨성을 가진 사람들이 어감상 놀림감이 된다며 문중 전체가 한꺼번에 나서서 원래 성인 제갈을 사용하겠다고 나선 것이죠. 그래서 갈씨성은 급격히 줄고 제갈성이 늘기도 했죠. 서두에서 잠시 언급했듯 많은 한국인들이 한국인을 단일 혈통이라며 자랑스러워하지만 이는 과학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살펴본 것처럼 이미 삼국시대부터 한반도에는 북방 유목민들이 계속해서 이주해왔고 그들로 인해 한국인의 혈통은 점차 섞여가기 시작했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진돗개처럼 단일 혈통을 고수하는 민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일민족이란 표현은 수사적으로 멋있게 들릴 수 있겠지만 과학적 근거는 찾기 어렵죠. 그러니 단일민족, 단일혈통을 주장하는 것은 과학적 사실과는 거리가 있는 정신승리에 불과한 셈이죠.
예를 들어 한국에서 가장 많은 씨족인 김해김 씨만 보더라도 그 뿌리는 2000년 전 인도에서 온 허황후와 김수로왕의 혼인으로부터 시작됩니다. 한국에서 가장 큰 씨족인 외국인과의 혼혈로 시작된 마당에 단일 혈통을 내세우며 차별을 정당화했던 우리의 과거를 돌아보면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대목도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디씨멘터리에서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제 채널에서 다뤘으면 좋겠는 뉴스 또는 널리 알려졌으면 하는 영상은 dcmentary@naver.com으로 보내주시면 소중히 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